안녕하세요. 친절한 재승씨입니다. 이번 주 한눈에 보는 미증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할 내용은 이와 같은 내용인데요. 미 차트 분석가 의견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지난 금요일 미 증시는 하락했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가 1%대 하락을 보면서 가장 큰 폭 하락을 했는데요. 핵심 키워드는 긴축 우려, 그로 인한 경기 침체 위험 재부각입니다. 또 한 가지는 2분기 어닝 시즌 전 관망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긴축 우려와 경기 침체 재부각이라는 것은 먼저 파월 연준 의장이 양일 의회 증언을 통해서 매파적 발언을 하면서 증시가 조정을 보였다라는 것, 그 여진이 계속됐다. 또 한 가지는 22일 잉글랜드, 스위스, 노르웨이 예상보다 큰 폭의 금리 인상을 단행하면서 긴축 우려가 더 부각됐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로 인해 경기 침체 위험이 재부각되는 상황이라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다음 달 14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2분기 어닝 시즌 전 관망세도 작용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요 지표 추이를 보시면 금요일 변화된 모습인데요. 이보다 주간 지표, 주간 등락률을 보시면 먼저 3대 지수는 1%대 하락을 보였고요. 유심히 봐야 될 것은 2년물 국채 수익률은 0.1% 상승하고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0.8% 하락한 이 모습은 2년물의 경우 긴축 우려로 오르고 10년물의 경우 경기 침체 우려로 내리는 이런 모습 보였고요. 긴축 우려가 반영되면서 달러 인덱스는 올라가고 경기 침체 우려가 반영되면서 유가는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주요 자산 중에 지난주 가장 큰 폭 상승한 것은 비트코인인데요. 비트코인은 뒤에서 차트를 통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S&P 업종 ETF 주간 등락률 보시면 헬스케어만 0.25% 상승하고 나머지 전업종은 하락하는 조정의 양상을 보였습니다. 이번 주 체크포인트는 경제지표 발표가 상당히 많은데요. 현재 bad news is bad news, 나쁜 뉴스가 증시의 나쁜 뉴스로 전환되는 상황입니다. 이걸로 봤을 때 경기 침체 우려를 줄만한 지표는 내구재 수주와 소비자 신뢰지수인데요. 27일 같은 날 발표가 됩니다. 예상치를 보자면 내구재 수주는 전보다 낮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나쁜 뉴스가 될 확률이 높고요. 소비자 신뢰지수는 전보다 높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좋은 뉴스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 한 가지는 긴축 우려는 30일 개인 소비 지출 PCE 물가 지표가 발표됐는데요. 이 부분은 바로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지정학적 리스크 이슈가 다시 나오고 있는데요. 러시아 반란 사태입니다. 여기에 대한 증시 반응 정도 체크가 필요해 보이고요. 기술적 분석으로는 S&P 500 1차 4300 지지 여부, 2차 50일 이평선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미 차트 분석가 의견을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월 PCE 물가지수를 보시면 인플레이션 nowcasting 예상치는 이와 같습니다. 근원 PCE는 이전치와 같을 것으로 보이고 PCE는 내려갈 것으로 보이는데 시장에 더 관심사는 근원 PCE에 있습니다. 한 가지 PCE가 4%대에서 예상치만큼 3%대로 내려간다고 했을 때 여기에 시장이 더 반응을 할지 아니면 변함없는 근원 PCE에 반응할지 이 부분에 월가에서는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은요, 미 차트 분석가 의견인데요. S&P 500 주요 지지라인 점검입니다. 이 차트 분석가는 먼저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왜 S&P 500 지수 하향 목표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번 주에 매도 신호를 보여준 두 개의 주요 시장폭 관련 지표 때문입니다라는 전제를 달면서 첫 번째 가져온 것이 맥클레란 oscillator입니다. 맥클레란 oscillator의 특징 제가 정리했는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시장에서 강세에서 약세의 국면 전환은 영선 돌파를 중요시하고 양의 값이면 시장은 상승 추세, 음의 값이면 시장은 하락 추세로 해석하는 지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차트를 통해 설명드리면요. 지표가 0 이상일 때는 녹색, 녹색, 그리고 0 이하일 때는 빨간색으로 이 차트 분석가는 표시를 했습니다. 가장 최근 4월 말 매도 신호는 큰 하락으로 이어지지 않았고 S&P 500은 약 한 달 후 다음 매수 신호까지 천천히 상승했다. 요 구간인데요. 보시면 0 이하로 내려왔지만 아주 좁은 박스권에서 견고한 조정을 보였습니다. 지난 18개월 동안 매도 신호, 영선 하향 돌파는 조정의 빌미를 제공했습니다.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입니다. 근데 현재 영선 아래로 내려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역사의 교훈을 따르고 이번 주의 신호를 더 방어적인 관점으로 봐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장폭과 관련된 지표는 나스닥 100 Bullish Percent Index라는 것이 있는데요. 요거를 갖고 왔습니다. 이걸로 보자면 빨간색 강조 표시는 지표가 70선 이상으로 이동한 다음 다시 아래로 내려온 부분입니다. 여기가 70인데요. 여기서 올라갔다가 다시 깨고 내려오는 부분인데요. 지난 18개월 동안 거의 모든 이러한 약세 신호는 증시의 조정에 선행했고 경우에 따라서는 의미 있는 가격 하락, 상당한 가격 하락이 시작되는 시점에 나타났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했을 때 이때는 좀 의미 있는 가격 하락, 그리고 올해에는 좀 조정의 빌미를 줬지만 견고한 증시 조정을 보였는데요. 이 두 지표로만 봤을 때는 추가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 이분께서는 다가올 한 주 하락세가 이어진다고 가정한다면 중요한 지지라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면서 세 가지의 지지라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목해야 할 첫 번째 수준은 최근 돌파 수준인 4300 이 라인입니다. 보통 저항을 돌파하면 지지선이 되는데요. 기존 저항이 지지선이 되면 추가 가격 상승을 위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4300 수준을 유지하는 것은 짧은 조정이 될 것이다. 그리고 현 강한 상승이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석이 되고요. 두 번째는 4300을 하향 이탈하면 현재 4200을 기록 중인 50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이게 50일 이동평균선인데요. 이 부분은 또 우연치 않게 계속 저항을 주었던 지난 2월 고점 라인이기도 합니다. 강한 차트는 종종 50일 이동평균선으로 되돌아갑니다. 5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는 장기적인 상승세를 재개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요. 이 두 수준이 모두 실패하면 4060과 4080 범위가 중요합니다. 4083은 2022년 10월 저점에서 최근 고점을 연결한 상승 추세의 38.2% 피보나치 구간이기 때문에 가격 지지를 기대할 수 있는 핵심 피보나치 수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한 상승 추세선은 현재 4050 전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승 추세와 피보나치 38.2 구간이 지지된다라고 하면 현 상승 추세는 깨진 것은 아니다. 어찌 보면 현 상승 추세의 마지노선인 지지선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약해보면 첫 번째 4300의 지지가 형성된다라고 하면 현 가파른 상승세가 단기적으로 좀 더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4300의 이탈은 50일 이평선과 지난 2월 고점 4200 라인의 지지를 형성한다고 하면 크게 걱정할 문제는 아니지만 여기도 깨고 내려와서 요 상승 추세에 근접한다라고 하면 이 지지가 가장 중요하며 이것까지 깬다라고 하면 증시는 상당히 하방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여기가 지지된다 그러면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방향 모색 과정이 계속 나오는 그런 구간으로 갈 확률이 더 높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미 차트 분석가 의견은 한 개인의 의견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지지 라인을 보고 있구나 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주요 지수 차트인데요. 앞서 S&P 500 지수를 보여드렸기 때문에 나스닥 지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주요 지지 라인이 21 이평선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작년 8월 고점인 13,181 이 구간에 조정이 오더라도 지지를 받는다라고 하면 견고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다우존스 지수는 현재 이 지루한 박스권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현재 20일과 50일 이평선의 지지, 단기적으로는 중요하고요. 이걸 깨고 내려오면 200일 이평선의 지지 구간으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이 지지가 깨진다라고 하면 조정이 단기적으로 조금 더 올 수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러셀 2000 지수인데요. 이 박스권 상단의 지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 부분의 지지가 깨져나가면 같이 맞물려서 S&P 500 지수가 첫 번째 지지 라인인 4300을 하향 돌파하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현재 빅테크와 반도체 지수는 갭 상승 상단의 지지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단기적으로는 이 부분의 지지가 형성된다라고 하면 안정적인 모습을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갖고 왔는데요. 28일 수요일 장마감 후 실적 발표를 합니다. 현재 중요한 지지 라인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장마감 후 실적 발표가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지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번 주 실적 발표에서 또 관심이 가는 거는 나이키입니다. 29일 목요일 장마감 후 실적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요, QQQ 나스닥 100 ETF입니다. 주요 저항 라인에서 돌파를 못하고 내려앉은 모습인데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기술업종 ETF 차트입니다. 역시 최고치를 소폭 갱신했다가 저항을 받고 내려앉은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시장에서 주목하는 것들 말씀드리겠습니다. Fed 금리 모니터링 도구를 보시면 금리 동결 가능성은 28.1, 25bp 인상 가능성은 71.9입니다. 7월 FOMC는 이날 열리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은요, 기준금리 전망은 지난주와 변동사항이 크지 않은 모습을 보였고요. 그 다음은요, 장단기 금리차인데요. 현재 10년물 국채 수익률 3.74, 그리고 2년물 국채 수익률 4.7을 기록하면서 장단기 금리차 역전 상태가 이렇게 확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것 또한 2년물은 긴축 우려로 올라가고 10년물은 경기 침체 우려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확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장단기 금리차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 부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잠시 멈추시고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달러 인덱스입니다. 달러 인덱스는 긴축 우려로 51평선을 소폭 넘어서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아래로는 100, 위로는 105 라인이 상당히 중요한 기술적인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가 같은 경우에는 현재 67달러 선과 75달러의 어떤 새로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이 하단부를 경기 침체 우려로 깨고 내려온다고 보면 주식시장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금인데요. 금 같은 경우에는 주요 지지 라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인데요. 비트코인이 지난주 모든 투자 자산에서 가장 큰 폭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 상승 배경은 이와 같이 정리를 했는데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트코인은 기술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32,000달러의 안착, 지금 최대 저항 존에 있는데요. 이거를 뚫고 안착한다라고 하면 대다수 그 다음 저항 라인은 4만 달러 전후로 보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마지막으로 책에서 배우는 투자 이야기입니다. 오늘 가져온 명언은 알렉산더 엘더의 말입니다. 성공적인 트레이더의 목표는 최선의 매매를 하는 것이다. 돈은 그 다음 문제다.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미증시는 경제지표 발표 결과에 따라 들쑥날쑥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역시 중요한 것은 최근 증시 상승을 이끌었던 빅테크가 견고한 조정을 보인 상태에서 재차 반등하는가와 현재 상승 촉매제가 많지 않은 상태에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와 나이키가 상승 촉매제 역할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앞서 미 차트 분석가 의견에서 주요 지지라인은 단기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지수대이기 때문에 염두에 두시면서 투자에 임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